안녕하세요, 제입니다. 우리 둘째 공주님이랑 네, 블루베리 전지를 하러 왔습니다. 네. 자, 재현아, 아빠 가르쳐준대. 잘라. 자, 이제 지저분한 밑에 가지를 자르고, 조금 더 밑에 잘라야 될 것 같은데. 오, 와, 잘했어. 자, 그리고 또 어디가 지저분하고 또 어디를 잘라야 될 것 같아? 위에 부분 자를 거야? 네, 까만 거 잘라. 까만 거 위에 까만 거. 저, 그 위에도 있네. 자, 그리고 자, 보자. 밑에가 지저분하니까 재현아, 이 밑에 가지를 얘 다 잘라. 그래. 아, 잘한다. 그리고 이 가지가 겹치니까 겹치는 가지는 잘라야 되거든. 요거. 우와. 그리고 이거 재현아, 이건 죽은 가지니까 요거 잘라. 요거 이렇게. 어? 그 밑에 부분, 아니, 살짝 요건 살려두고, 요거는 살려두고. 그래. 잘했어. 그 조금 더 밑으로 좀 자를까? 그래. 이야, 잘하네. 자, 보자. 얘는 우선 얘도 죽었으니까 요거 자르고. 근데 얘가 잠시만. 그래, 잘했어. 얘가 이쪽으로 나오네. 이쪽으로 나오니까 재현아, 여기 이 두 가지의 밑에 요거 잘라야지 위에 가지가 잘 자라거든. 잘 자르네. 그리고 재현아, 여기 요거 하나 자르자. 요거 아빠 손 자르면 안 돼. 이 바짝 잘라야 돼. 오, 오, 오케이, 됐어. 자, 그러면 우선 일단, 이 가지가 마음에 들지가 않는데 요거 잘라버리자, 재현아. 요거를 그 밑으로 해서. 와, 그래, 잘했어. 그리고 이 까만색 있네. 여기 죽었네. 요거 요까지 잘라. 와, 요거도 조금 더 이렇게 밑에까지 쳐. 잘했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잖아. 그러면 얘를 자르자. 얘를. 그 밑에 부분. 그래. 우와, 잘했어, 우리 딸. 자, 옆으로. 우리 이제 세 개 더 남았네.
그럼 이 가지를, 자, 어떤 가지를 먼저 자를까? 응? 응, 그래. 와, 그래. 밑에 있는 거 뚝. 이야, 이야. 와, 이제 뭐, 이야. 또 애기 두 개 있네, 밑에. 응. 응. 이 가위가 잘 안 들어서 그래. 재현아, 저거 자른 거야?
뭐?
저거 방금 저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. 자른 거구나. 저 그 가지를 재현아, 방금 자른 거 밑으로 더 잘라. 저렇게 나 보이지 않게. 밑에 부분, 더 밑에 부분, 더. 그래. 오, 됐어. 자, 그러면 자, 이제 아빠 가르쳐 줄까? 또 뭐 자를 거야? 그래. 자, 이것도 잘라도 될 것 같은데? 자, 여기 시꺼먼 거 있네, 요. 자, 그러면 좀 더 밑에. 오케이, 거기. 야, 잘 자르네, 우리 딸. 재밌어?
응.
아빠랑 하니까 재밌지?
응.
<laughs> 자, 보자. 그럼 또 여기에 어떤 가지를 또, 어떤 가지? 자, 여기 시꺼먼 거 있네. 시꺼먼 거 죽어 있는 거. 항상 손 조심하고. 자, 여기도 있네. 그리고 자, 이게 세 줄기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어디를 살려야 될지. 자, 요거 두 개를 잘라야 되겠다, 재현아. 요거만 살리고, 그래. 그래. 자, 이 전지가위 잠시만 아빠 보여줄래? 전지가위 할 때 이 자르면 안 돼. 요 앞부분에 자르면 잘 안 잘려. 이게 좀 안 좋아서 한 요 부분에 밀어야지 잘 잘려. 자, 이거 한번 다시 여기, 여기. 그래. 아우, 잘했네. 그럼 요런 거는, 자, 재현아, 요거, 요거 이렇게 두 개. 더 밑에, 더 밑으로 잘라야지. 그래, 밑둥으로. 그래, 잘했어. 얘는 응. 자, 아빠 손으로 마무리를 좀 하자.
여기?
어. 조심해, 손 조심해야 돼, 이거. 손가락 잘린다. 자, 여기도, 여기. 응. 잘했어. Good. 여기도 한번 잘라줄까? 여기? 응. 와, 우리 딸 가르쳐준 대로 잘하네. 이제 두 개 남았네. 응. 자, 재현이 한번 잘라봐. 어떤 거 자를 거야? <laughs> 우와. 그거는 놔두자. 그거 자르자. 이거. 야, 됐어. 우와. 응. 이거는 다 잘라버리면 좀 그러니까 응. 손 조심해야 돼. 우와. 자, 재현이 보자. 이거는 이걸 자르면 되겠다. 요거, 요거 두 개. 이야, 이렇게 가위를 깊이 하니까 잘 잘리지. 두꺼운 거는 깊이 가고 얇은 거는 그렇게 깊이 안 가도 돼. 재현아, 요거 자르자, 요거. 응. 응. 그리고 요만큼만 자르면 될 것 같아. 재현아, 봐봐. 여기 자르잖아? 여기? 그럼 여기 까만 부분 있잖아. 여기서 새싹이 나올 거야. 그러면 여기 얘가 이렇게 새싹이 나와서 쭉 이런 식으로 자랄 거야. 이해했어? 자, 우리 딸이 잘 자르고 있는데, 됐어, 됐어. Good. 여기도 좀 깨끗하게 잘라야 될 것 같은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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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, 자, 요거, 요거. 여기, 여기. 됐다. 요 위에 살짝.
재현아, 요거, 여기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여기. 응, 그래. 그 방향으로. 야, 오케이. 됐어, 이제. 이것도. 자, 이제 마지막. 또 우리 재현이가 어떤 걸 자를지 보자. 밑으로. 그래. 우와. 그거는, 손 조심해야 돼. 자, 잘했어. 여기는 이제 좀, 아빠가 이제 자를까? 우리 딸 안 힘들어? 힘들지? 아빠가 이제 마무리할게. 안녕.